안녕하세요. 두 아이와 매번 어디 가야 하지 고민하다가 채널을 개설한 해피안쓰데이입니다. 오늘 우리는 7살 지안이와 3살 주안이와 함께 아이들이 정말 좋아하는 레고를 보러 갑니다. 각종 전시만 있는 것이 아니라 마지막 코스에는 아이들이 직접 만들고 놀 수 있는 공간도 마련돼 있어 엄빠에게는 충분한 자유시간도 보장되는 곳입니다. 그리고 영상의 후반부에는 인근 정말 가성비 맛있게 먹은 샤브샤브 칼국수 집도 소개해드릴 테니 영상을 꼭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아이들과 즐거운 휴일 보내세요. 브릭캠퍼스는 부산광역시 기장군 기장읍에 위치한 롯데몰 메종동부산 1층에 위치하고 있으며 주차는 무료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롯데아울렛 바로 길 건너편이라 쇼핑 겸 다녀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관람요금은 15,000원으로 성인, 청소년, 아동 모두 동일합니다. 단 36개월 미만 아기는 보호자 동반 시 무료 입장이 가능해서 주한이는 공짜로 관람을 하였답니다. 그 외 제휴 할인은 부산시민 20% 할인이 되니 출발 전 신분증을 꼭 챙겨가시고 홈페이지에 롯데몰 동부산 쇼핑 1만원 이상 영수증 지참 시 20% 할인이 된다고 적혀 있지만 현재는 없어졌다고 합니다. 참고하세요. 입장료를 결제하면 손목에 종이 팔찌를 채워줍니다. 참고로 팔찌만 착용하고 있으면 나갔다 다시 들어올 수 있어서 점심 먹고 다시 와서 아이들이 놀 수 있으니 절대로 찢으시면 안 됩니다. 입구 앞에는 강아지 브릭이 전시되어 있어 아이들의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참고로 브릭은 벽돌 모양의 완구로 조립된 창작물이라고 해요. 안으로 들어가 보면 작은 창작물들이 전시되어 있는데요. 제 눈엔 아이언맨이었는데 헐크버스터라고 합니다. 그리고 눈길을 사로잡은 모자이크 작품이 있습니다. 바로 바티칸 시스티나 성당 천장에 있는 천지창조인데요. 실제 작품의 크기와 동일한 사이즈로 만들어진 작품이라고 합니다. 갑자기 유럽 뽐뿌 올라오네요. 고개를 살짝 돌려보면 다윗 조각상이 있는데 카메라가 어딜 찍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무려 4개월간 14번을 부수고 다시 만들었다는 플라이 하이라는 작품도 인상 깊었습니다. 우리 잼민이들이 좋아할 해리포터 호그와트 작품도 있어요. 런던 여행 때 직접 다녀왔던 곳이라 더 반갑네요. 커튼을 열고 들어가면 어두컴컴한 곳에 해리포터 출연진들의 초상화 모자이크 액자가 있어서 혹시 아는지 물어봤더니
대머리 빡빡이.
대머리 빡빡이라고?
대머리 빡빡이라고 하네요. 해리포터 작품에만 약 8만 개 이상의 브릭이 사용된 거대한 작품이었습니다. 마치 오사카 유니버셜 스튜디오에 갔을 때 봤던 성 모습이 떠올랐답니다. 다음은 디즈니에 나오는 캐릭터들의 작품이 위치하고 있는데요. 7살 잼민이들에게 누군지 물어봤더니
백설공주
안나와 뱃살공주라고 하네요. 그리고 깜찍한 생지 작품도 있습니다. 한켠에는 디즈니 테마파크 작품에 8명의 캐릭터가 숨겨져 있어 아이들과 함께 찾는 재미도 쏠쏠하답니다. 중간중간 포토존이 있어 아이들의 기념사슬 남기기에도 좋습니다. 다음 공간은 관람객들이 만든 작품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삼국지 작품이 나오네요. 유비, 제갈공명, 관우, 장비, 조운, 황충, 마초, 촉의 장수들이 모여 있습니다. 복숭아 나무 아래서 맺은 도원결의 작품도 있습니다. 스타워즈 제국군의 데스스타 침공 장면을 연출해 놓은 작품은 무려 8만여 개의 브릭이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한쪽 벽면에는 요다가 나를 쳐다보고 있습니다. 수학여행 필수 코스 불국사 작품도 볼 수 있습니다. 이 작품은 2019년 브릭 컨벤션 코리아 최고의 작품에 선정된 작품이라고 합니다. 소녀와 함께 날아가는 새들을 표현해 놓은 몽환적인 작품도 있습니다. 가장 놀라운 작품은 무려 1년여간 제작기간 약 25만 개의 브릭을 활용한 서울 월드컵 경기장의 K-팝 공연 전시장을 구현한 작품이었습니다. 관광객들 사진 셔터까지 구현한 불빛이 더욱 현실감을 더합니다. 공연장 위에서 기념사진을 찍는 누나들을 따라가던 주한이는 계단 두 칸 올라가고 포기하네요. 지안이는 음악에 맞춰 즉흥 댄스를 보여주었는데 이 정도면 인플루언서로 잠재력이 있어 보이나요? 그리고 대망의 브릭놀이 체험 공간이 나옵니다. 주한이가 탈 수 있는 미끄럼틀도 있습니다. 그런데 자꾸 맨발로 탈출하네요. 결국은 납치를 합니다. 누나들 옆에 데려다 놓으면 잘 놀까요? 체험 공간 벽면에는 피노키오, 라푼젤, 슈퍼마리오, 생텍쥐페리의 명언들도 전시되어 있습니다. 아이들 작품 체험관에서 완전 초집중해서 개구리를 만들고 있는 제부입니다. 사촌 연우는 엄마와 함께 병아리 작품을 만들어요. 아이들을 한 곳에 모아놓고 어른들은 무얼 먹을지 폭풍 검색을 합니다. 밥을 먹으러 가려는데 주한이한테 구수한 냄새가 나네요. 바로 옆에 위치한 수유실에 갔는데 와, 진짜 놀랬습니다. 호텔 스위트룸 같이 엄청난 인테리어를 자랑합니다. 아기들 이유식 먹일 수 있는 공간부터 기저귀 교체하는 공간, 너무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라 주한이는 오늘 호강하고 갑니다. 아까 알려드렸듯이 팔찌를 착용하고 있으면 재입장이 가능하니 절대 찢으시면 안 됩니다.
그럼 이제 밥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기장의 얼큰이 칼국수로 왔습니다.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한번 해봅시다.
우리가 도착한 곳은 기장 얼큰이 칼국수입니다. 참고로 아이들 테이블에서 샤브샤브 담궈주는 분은 종업원이 아닙니다. 가격은 샤브샤브 1인분 9,000원, 찐만두 5,000원, 고기 추가 7,000원. 요즘 물가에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입니다. 지안이는 이모부표 샤브샤브를 먹고 따봉을 날려줍니다. 주안이도 맛있게 냠냠 잘 먹어요. 이제 본격적으로 어른들도 식사를 해볼게요. 제부의 이마에 주름이 맛을 표현해줍니다. 우리는 밥을 먹고 다시 브릭캠퍼스로 가서 아이들을 입장시켜 놓고 커피를 한잔하러 갑니다. 템포 매장 연분으로 이동하며 미식 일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스타벅스로 가서 휴식 시간을 가집니다. 오늘따라 상큼한 게 땡겨서 무려 6,900원짜리 유자 패션 피지오를 주문했는데 주한이한테 뺏겨서 입맛만 다시다 왔습니다. 부산에 위치한 브릭캠퍼스. 아이들과 어른들이 함께 즐기기 좋은 곳으로 쇼핑과 맛집까지 함께 알찬 하루 계획해보세요. 그럼 다음 여행지로 또 만나요.